제가 그 참 그 서울대 저기 법대 참 졸업했는데 우리 후배들 사이에 요새 저한테 전화가 오고 말들이 있어요. 뭐냐면 로스쿨 이제 두 명을 이제 그 후보자 중에서 합격을 시켜서 백오십이 명 합격시켰다고 그럽니다. 그런데 이 두 명 추가된 것이 일 번, 이 번이 아니고 일 번, 칠 번이라 이럽니다. 그런데 그 칠 번이 에, 그 한나라당 안상수 대표 아들이다, 둘째 아들이다, 이렇게. 그래갖고 이것이 뭐냐 말이지. 그러니까 제가 법과대 선배다 보니까 그 말이 대기까지 들어와서 이것이 나라의 정의가 있습니까?
저희도 이걸 얘기를 하려다가 지금 이 정동기 감사원장 후보 사퇴하는데 안상수 대표가 너무 잘하셔서 보류하고 있던 겁니다.
슬픕니다. 한마디로. 자식까지 욕보이게 하는 이 정치 현실이 너무나 가슴 아픕니다.
이런 가운데 서울대학교는 한나라당 안상수 대표의 아들이 서울대 로스쿨에 특혜에 입학했다는 민주당 주장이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. 서울대 로스쿨 측은 안 대표의 아들은 서울대 법대 출신으로 예비합격 순위 이 번이었기 때문에 기준에 따라서 충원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
공개를 못했던 것하고 달리 이석현 의원은 확실한
아, 그건 모르겠어요.
그 제보는 정확하다라고 말씀하세요.
제보는 정확하게 받았다. 제보 내용이 정확하기 때문에 확인한다는 거지. 그 팩트가 정확하다는 게 아닙니다. 제가 말씀한 것은. 그, 그게 사실이다. 사실이 확실하다. 이건 아니에요. 제보가 확실하다.
이석현 의원이 오늘 아침에 미안하게 생각한다고 하는 공식적인 입장을 발표했습니다. 이러한 일이 있었던 점 송구스럽게 생각을 하고 너그럽게 받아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.
그리고 군경. 그 민주당 의총에서 이석현 의원의 발언이 있었습니다. 근데 참 애석하게도, 애석하게도 전부 있지 않은 사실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 거기에 대해서.